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한번 더 고백합시다. 내 맘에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내 맘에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주 이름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게 보기 원하네. 거룩 거룩 거룩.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내 맘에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주 이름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게 보기 원하네. 거룩 거룩 거룩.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게 보기 원하네.
거룩 거룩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기 보기 원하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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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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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거룩한 백성 되게 하소서. 거룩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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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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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우리 목소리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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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일하심 보게 하소서. 우리를 향한 주의 말씀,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주님의 능력, 전능하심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창조절 일곱 번째 주일 중고등부 예배를 시작, 사도신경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음은 박예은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어, 전능하신 하나님, 귀한 주일 예배를 허락하시고 또 하나님을 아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어, 오늘 예배 가운데에 우리가 예수님을 더 알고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 나누고 배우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최재선 전도사, 아, 최재훈 전도사님과 함께하사 어, 주님의 온전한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우리가 듣고 또 삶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음은 하나님의 말씀 읽기입니다. 오늘 전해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삼십 절 말씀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을 불러 자기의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사람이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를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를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주인의 돈을 감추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이 주인에게 돌아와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다섯 달란트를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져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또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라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쉬리하는 자들에게 맡겼다가 내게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 그 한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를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충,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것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최재훈 전도사님 나와서 달란트의 비유라는 말씀을 우리 학, 우리 아이 저기 친구들한테 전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중고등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아, 오늘은 좀 특별하게 좀 예배를 한번 드려볼까 해요. 자, 오늘 지금 화면이 좀 바뀌었죠? <laughs> 네, 오늘은 어, 새로운 어, 정말 예배 분위기에서 하려고 했는데 예, 잘 안 되나 본데요. 예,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예, 한번 오, 됐다. 네. 잘 보이시나요? 네, 여러분들 캠 켜시면 이렇게 예, 정말 예배 드리는 것처럼 우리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어, 좋네요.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예배 예배당에 온 것 같죠? 네. <laughs> 네, 우리 캠을 다 켜서 우리 예배당 온 것처럼 우리 같이 예배 드립시다. 네, 어, 좋아요, 좋아요. 네. <laughs> 네. 네, 계속 설교를 이어나, 저는 이어나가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저만 신기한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오늘 말씀은 어, 달란트 비유입니다. 여러분, 달란트 하면 무슨 말이 좀 먼저 가장 떠오르십니까? 영어로 얘기하면 탤런트 아시죠? 네, 탤런트가 그 달란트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탤런트, 그 영화배우 탤런트 뭐 이런 것처럼 네, 거기서 얘기하는 그 영어, 영어로 얘기하는 탤런트는 재능이라는 뜻이죠. 자, 그럼 성경에서 얘기하는 달란트는 뭘까요? 네, 화폐 단위이기도 하고 네, 재능, 똑같이 영어 뜻과 같이 재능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그 앞선 말씀이 먼저 있습니다. 앞선 말씀이 뭐냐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어, 열처녀 비유라고 불리는 비유입니다. 어, 그리고 이 다음이 바로 달란트 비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특별하게 어, 열처녀 비유, 이 앞전 말씀을 이야기한 것은 왜 말씀을 드렸냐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 어, 이거를 이제 보통 이제 신학 용어로 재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 재림을 대비하기 위해서 성도들의 그런 바람직한 자세랑 관련해서 성도들에게 영적으로 늘 깨어서 예수님, 예수님의 재림을, 다시 오심을 기다릴 것을 교훈하는 이 앞전 열처녀 비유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 예수님의 재림, 아까 얘기했던 그 다시 오심에 대비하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자세가 뭘까요? <laughs> 그것은 바로 성실과 열심입니다. 네, 성실과 열심에 대해 오늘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 예. <laughs> 네. 어, 저는 이게 그 이렇게 치면 위에 이렇게 풍선처럼 이렇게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그건 아니네요. 이 풍선처럼 나오면 좋은데. 네, 오늘 말씀은 어, 그 달란트, 달란트는 무엇이냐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재능이라는 것도 있지만 성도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모든 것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어, 시간과 재능, 은사들을 나타내는 말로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어, 달란트의 비유를 보게 되면요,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먼저 좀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네, 주인은 종들에게 달란트를 줬는데 각각 그 재능대로 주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성도들, 그 각각 사람에게 그 능력에 맞게 그 성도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은사를 주셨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쉽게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달란트를 맡겨 주셨습니다. 근데 이것을 가지고 있다가 예수님이 오실 때 지혜롭고 충성되게 잘 사용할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말씀인 그 달란트 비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laughs> 달란트 비유에서 가장 중요한 거, 달란트겠죠? 네, 달란트니까 달란트 비유겠죠. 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달란트가 뭐 누구는 많이 줬네, 누구는 적, 적게 줬네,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은사, 뭐 쉽게 얘기하면 은사를 많고 적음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사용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 이유는 오늘 말씀에서 주인이 종들에게 각각 다섯, 둘, 한 달란트를 주고 오랜 후에 돌아와서 어, 그 주인이 결산할 때 충성되었던 종은 아, 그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를 받은 종이었습니다. 근데 이 종이 어, 다, 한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받고 한 사람은 두 달란트를 받았잖아요. 근데 동등한 대우를 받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물론 믿으시겠지만 예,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서 그들과 결산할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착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두 달란트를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가 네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네. 다시 말하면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 받은 종은 각각 받은 그런 달란트 양은 자, 달랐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그것을 가지고 열심으로 충성하며 이윤을 남겨, 남긴 면에서 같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인은 그 충성스러운 두 종들에게 동등하게 대우를 해준 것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이해가 가시나요? 예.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받은 은사는 크고 작고에 관계가 없이 하늘에 큰 상급을 베푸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와 반면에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어떻게 했을까요? 자, 오늘 말씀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곳에서 아, 해치지 않은 곳에서 모은 줄을 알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지지 않은 곳, 않은 곳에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 취리하는 자들에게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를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성하게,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이 완악하고 게을렀던 이 한 달란트 받았던 종은 그가 받은 그 한 달란트마저 빼앗깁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모자라지 않고 바깥으로 또 어두운 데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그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이 능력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단지 그 사람은 어떤 것이었냐면 게을러서 주인의 일을 충성스럽게 잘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똑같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습니다. 우리들은. 그렇지만 그 일을 성실하게 하는 자와 열심히 충성하게 잘 감당하지 못한 사람들은 불신자와 동일하게 심판의 형벌을 받는다는 어, 그런 주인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점에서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재림, 다시 오심을 기대하는 그런 성도들에게 각자 맡겨진 사명에 충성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고등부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어떻게 적용하면 될까요? 네, 그냥 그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지금 학생이니까 공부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아니죠? 네, 이 달란트를 비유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네, 충성된 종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그리고 게으르지 않고 그냥 그 감이 떨어지는 것을 <laughs> 감이 떨어지는 것이 감을, 감을 떨어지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그 주어진 맡겨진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인, 주인은 종들에게 그 재산의 소유권을 넘겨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얼마 동안 맡긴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종들은 주인이 다시 돌아와 맡긴 것을 결산할 때가 있다는 것을 알고 주인이 맡긴 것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또 뭐 누구는 많이 줬네, 누구는 조금 줬네, 그래서 내가 이렇네, 이렇게 이야기하지 마시고, 네, 예수님께서는, 아, 그 주, 주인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셨죠. 십오 절에 각각 그 재능대로 여러분들께 본래 힘과 능력을 주었다라고 아까 말씀하신 거 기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신 영신교회 중고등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능력에 따라 맡기신 일이 분명히 있음을 아시는 오늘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신 그 달란트, 그 재능을 통해서 맡겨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께 맡긴 그 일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또 중고등부 여러분, 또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준 그 달란트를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누구에게는 멋진 재능을 줬고 또 누구에게는 또 더 멋진 재능을 줬다 불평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맡겨진 재능을 잘 사용하고 잘 감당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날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해 성실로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중고등부 모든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은 봉헌 시간입니다. 우리 물질을 드릴 수는 없지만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봉헌 드리는 마음으로 봉헌 드리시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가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최재훈 전도사님 나오셔서 봉헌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예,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한 달란트를 땅에 묻었던 그 사람처럼 어리석고 또 무익한 그런 종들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를 준 그런 종들처럼 하나님 성실과 열심으로 하루하루를 버티는 것이 아니라 이겨내는, 살아내는 그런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한 주간 살아갈 때 주님과 늘 동행함을 맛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늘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과 함께함이 즐거움일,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중고등부 모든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은 광고 시간입니다. 중등부 서진익 선생님, 고등부 한상만 부장님 나오셔서 광고, 광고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친구들. 저 중등부 총무 서진욱입니다. 오늘 중등부 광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예배 후에 반별 모임이 있습니다. 어, 반별 모임 후에 중등부 교사 회의가 잠깐 있을 예정이어서 어, 열 시 이십, 늦어도 이십오 분까지 같이 끝내주시고 교사 회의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현장 예배 안내인데요. 어, 시월 삼십일일까지는 온라인 예배로 우리 중고등부 예배가 드려지는데 어, 십일월 칠일부터는 아마 현장 예배와 재개될 예정이라고 교회 주보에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십일월 칠일부터는 우리 교회 학교 예배가 온라인 예배와 현장 예배가 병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저번에 한번 안내 드렸는데 어, 매달 마지막 주마다 중등부 생일잔치를 하고 있는데 생일잔치 때 레크레이션을 앞으로 할 예정인데요. 레크레이션 때 우리 예배, 설교 내용과 그 반별 모임 때 있을 공과자료 내용을 활용을 해서 퀴즈가 나갈 예정이니 미리미리 아시고 예배 잘 들으시고 말씀 잘 들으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고등부 광고도 드리겠습니다. 고등부 오늘 어, 지난주에 세 명 왔는데 오늘 네 명 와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어, 오늘 분반 활동을 할 텐데 일 학년은 선생님들 다 오셔서 진행을 하고요. 삼 학년 선생님이 오늘 그 면접 준비 때문에 어, 오늘 예배를 참여를 못 하셔서 저하고 <laughs> 네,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다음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